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한국에서는 윤 전 대통령의 탄핵으로 조기 대선의 막이 올랐습니다. 선거운동이 한창인 현재 일본도 한국의 상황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일본 여론조차도 이번 대선은 이미 결과가 나온 끝난 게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언론의 재미있는 특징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이 탄핵됐을 때 야후재팬에서는 윤 대통령의 파면이 타당하다고 생각하느냐라는 설문조사가 이루어졌습니다. 놀랍게도 86%의 일본 네티즌들이 타당하지 않다고 답했습니다. 그만큼 일본에서 윤 전 대통령의 인기가 좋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실제로 일본에서 윤 전 대통령은 한일 관계 개선을 위해 힘쓴 좋은 대통령이라며 인기가 매우 좋습니다. 아마 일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한국인 설문조사를 하면 1위로 윤 전 대통령이 꼽힐 거라고 확신합니다. NHK 설문조사에서 일본인이 가장 싫어하는 한국인으로 문재인 전 대통령이 꼽힌 것과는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일본 언론은 한국에서 대선이 있을 때마다 대통령 후보를 친일과 반일로 나눠서 소개했습니다. 이번에도 반일로 소개되는 후보가 있고 벌써부터 엄청난 비난성 기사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 윤 대통령 파면으로 반일 정권 성립되면 K-팝 겨울 시대로 돌아가 나라현 이벤트도 취소 위기. 한국 차기 대통령으로 가장 가까운 남자 이재명, 반일 괴물의 옷을 벗어던지고 지향하는 한국의 트럼프. 이대로라면 차기 한국 대통령은 반일 괴물 이재명, 의회 과반수 장악하는 만큼 트럼프 수준으로 하고 싶은 대로. 지지율은 선두지만 의혹 투성이의 대선 후보 이재명이 비추는 한국 민주주의의 모순. 벌써부터 이재명 후보에 대한 비난, 공격성 기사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기사가 쏟아져 나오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유력한 대통령 후보고 일본이 두려워하는 존재라는 것을 보여주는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이 가장 걱정하는 것 중 하나는 윤 전 대통령이 만들어 놓은 한일 관계를 이재명 후보가 깨트릴 수 있다는 두려움입니다. 윤 전 대통령 당시에는 한일 관계가 일본 중심으로 흘러갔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이러한 관계가 깨질 것이기 때문에 벌써부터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관련 기사에 달린 댓글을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상대의 태도에 따라 이쪽도 대응을 생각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어떤 대응을 할지는 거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지금까지의 미온적인 대응은 그만두고 당교도 염두에 둔 엄격한 대응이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반일 무죄니 일본에게는 무엇을 해도 좋다든지 지금까지 일본이 미온적 대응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는 엄격한 대응을 하지 않으면 점점 더 심해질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본 정부는 정말 확실하게 해주었으면 합니다.
사실 한국의 경우 좌파 정권 때 경제가 정체되고 우파 정권에서 경제대책을 한다는 경향이 강했다고 생각합니다. 노무현 정권에서 이명박 정권으로의 이행은 그야말로 경제 문제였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박근혜 정권이 중간에 끝났지만 좌파인 문재인 정권은 경제적으로는 피크였나 싶습니다. 그러나 역시 좌파 정권이기 때문에 점점 경제적으로 하락이 됐고 그래서 우파인 윤석열 정권으로 넘어갔지만 부활도 하기 전에 극좌의 이재명 정권이 될 것입니다. 이건 꽤 볼만하네요. 북한 원조와 중국 경제 쇠퇴라는 좌파에게는 어려운 환경하의 정권이니까요. 이렇게 되면 좌파 정권이기 때문에 상당한 언론 통제까지 포함해서 사회주의적인 경향이 강해질 거라고 상상합니다. 현재 대통령 선거운동이 한창인 지금 일본에서도 한국 대선에 대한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일본 모든 미디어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압도적 지지를 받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후보의 독주가 이어지고 있다면서 이재명 후보의 연설 장면을 길게 보여줍니다. 그와 함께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에 대한 소식도 짤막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한 1분 정도 되는 뉴스인데 40초 이상이 이재명 후보의 소식을 전하고 있고 김문수 후보에 대한 내용은 20초도 되지 않습니다. 재밌는 것은 일본의 신문, 방송 뉴스 등 모든 미디어가 한국의 대선에 대해서 전하고 있는데 그 중심에는 이재명 후보가 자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재명 후보 이외의 다른 후보에 대한 소식은 거의 찾아볼 수 없을 정도입니다. 사실 그대로를 전하는 내용이든 비난성 내용이든 그 중심에는 무조건 이재명 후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일본에서도 지지율이 가장 높은 이재명 후보에 관심을 갖고 집중 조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는 이번 한국의 대선은 이미 끝난 결과라는 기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왜 낙승으로 한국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것인가? 의혹투성이라도 라이벌의 자멸로 대선 압승이 농후한 결과. 이재명 후보의 압승은 당연한 결과라는 기사입니다. 기사에서는 이재명 후보의 당선은 이미 결정된 것이고 일본은 이에 대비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대선은 전날까지 알 수 없다고 정치학자들도 말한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 상황이 뒤집히려면 어지간한 일이 없으면 있을 수 없을 것이다. 오랫동안 대일 강경파로 꼽혀온 이씨, 최근에는 일본 사랑을 이야기했는데 최근 들어 본심을 내비치고 있다. 이달 9일 과거사 문제는 미래지향적 관계를 구축하기 위해 반드시 해결해야 할 과제라고 말한 것이다. 윤 정권 시절 극적으로 개선된 일한 관계지만 벌써 먹구름이 끼고 있다. 아니, 오히려 일한 관계로 따지면 윤 정권 시절은 꿈 같은 이야기였다. 꿈은 언젠가 깬다 혹은 무산된다.
5월 8일 이 씨의 측근으로 알려진 김현종 씨가 트럼프 행정부 인사들을 만나기 위해 워싱턴으로 떠났다. 그때 일한은 샤초우 동맹 레벨의 협력을 이라고 말한 바 있다. 하지만 이 인물은 문재인 정권이던 19년 당시 이란 군사정보 포괄보호협정 지소미아의 파기에 큰 역할을 했다고 여겨진다. 이 씨뿐 아니라 그 측근도 유화적인 자세를 언뜻 보이기 시작한 것처럼 보이지만 과연 어디까지 믿어도 되는 것일까? 일본은 이재명 대통령의 탄생에 대비할 필요가 있다. 이미 게임은 끝났다. 이재명 정권의 인사로 인한 지소미아 문제를 일으킨 인물의 이름도. 이 기사 역시 이번 대선은 이미 끝난 게임이라며 한일 지소미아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기사에 딱 한 줄만 살펴보겠습니다. 반면 이미 당선 확실 램프가 켜진 쪽이 진보계 제1야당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후보다. 현재 일본 언론들은 이재명 후보만을 집중 조명하며 이재명 후보의 당선은 이미 결정된 것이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걱정하는 것이 일본에 대해 유화 정책을 펼친다고는 말하지만 신뢰할 수 없다. 지소미아 파기는 당연한 결과다. 윤석열 정권이 힘들게 만들어 놓은 한일 관계 개선은 깨질 것이다 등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관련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웃나라 사법, 이 씨에 대한 수사, 판결 등 연기, 선거 전에 반발 가능성 고려한 정서법 발동. 이것에 의문을 느끼지 않는 민중에게도 문제는 있다. 또 문정권 때의 실책이 있는 더불어민주당임에도 지지를 하는 무엇을 기대하고 있는 것인가. 자멸이라고 하는데 수단을 가리지 않고 차기 대통령은 이 씨라고 생각할 수 있다. 대일, 노골적인 반일 자세는 보이지 않겠지만 사사건건 반일 자세를 보일 것이다. 춤을 추지 않도록 일본은 대응하지 않으면 안 된다. 또 기본은 종중, 친북, 일본 정부의 강한 자세를 요구하고 싶지만 국민의힘이 어떻다는 것이 아니라 많은 국민이 친북, 친중이라는 거죠. 이재명 정권이 탄생하면 지법, 대법원, 검찰까지도 좌파화돼서 완전한 사회주의 국가가 되겠죠. 어떻게 되든 알바 아니야. 농후는 소스만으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라이벌이 자멸해도 선거 전에 마지막에 마지막에서 반전이 일어날지도. 이런 사람이라도 대통령이 될 수 있다는 것이 한국의 정치를 말해준다고 생각합니다. 법이나 규칙, 약속 같은 건 지키지 않아도 당연한 것이 한국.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하지만 가장 과거에 사로잡혀 있는 것이 한국이고 바로 문제 삼는 것이 더불어민주당이라고 생각한다. 과연 일본 정부라고 해도 이재명 정권에 대해 경계는 할 것이겠지만 이라고 믿고 싶다. 우선 돈만 뺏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특히 일본은 한국 간의 양자 간 통화스와프 계약을 가급적 신속히 파기해 주었으면 한다. 한국 대선이 일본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는 일본 야후재팬에서 실시 중인 설문조사입니다. 일본에 영향이 있다라고 답한 사람은 50%가 넘습니다. 반면 영향이 없다라고 답한 사람은 46% 정도 됩니다. 영향이 있다라고 답한 사람과 없다라고 답한 사람의 비율이 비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일 관계를 생각해보면 양국 간의 정치는 서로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일본 언론도 이번 한국 대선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한국 여당 비상대책위원장 후보 배우자 TV 토론하자. 이재명 후보 즉흥적이고 무책임 일축. 야후재팬에 올라온 중앙일보 일본어 기사입니다. 최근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영부인은 단지 대통령 배우자가 아니다 라며 후보자 배우자 TV 생중계 토론을 제안했습니다. 한국 국내에서도 여러 말들이 나오고 있는 발언으로 이에 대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기사에 댓글이 몇 개 안 달렸는데 그 몇 개 안 달린 댓글이 모두 한결같습니다. 아무래도 이건 무리잖아요. 딱히 배우자를 뽑는 선거가 아니니까요. 시시한 발상만 샘솟는군요. 정말 형편없네요. 윤짱으로 마비돼서 희미한 기대를 안고 친일이라든가 한일 우호를 말하는 분들은 눈을 뜨고 이웃나라의 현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결국 이렇습니다. 옛날부터 그랬어요. 처음으로 이재명에게 한 표. 이런 상황에서 대선 후보들의 지지율 관련 일본 반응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재명 후보 51%, 1987년 이후 한국 대통령 선거 직전 지지율 역대 최고치. 현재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은 50%를 넘으며 압도적 선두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1987년 이후 대통령 선거 전 지지율로는 역대 최고치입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일본에서도 여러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관련 기사와 커뮤니티에 올라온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반응이 재밌습니다. 일본인에게는 위화감밖에 안 된다. 직전 지지율로 역대 최고치인데 한국인 중에는 일본인이 싫어하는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들자라는 사람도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중국과 대만 문제에 대한 이 후보의 발언에 미국으로부터 진을이 붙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정말로 51%? 미디어도 조작할 수 있고 사법도 장악하는 사람이니까 앞으로 한국이 어떻게 될지 국민의 자유와 언론의 자유를 빼앗지 말고 일본과도 변함없는 관계를 맺었으면 좋겠다. 대통령이 되면 자기가 천하가 아니라 나라를 짊어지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기를. 선거가 걱정됩니다. 절반 이상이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는 것을 지지하고 있다. 이상하기 짝이 없다. 한국의 여론조사 정말 정확한 건가? 대구에서 이재명 지지율 51%. 이것도 일본을 의식한 결과인 것 같은 생각이 든다. 대구에서 51%면 그의 고향 안동과 자신의 지역구 인천에서는 더 오를까? 김문수가 누구야? 대일정책은 윤 같은 느낌인 거야? 어느 쪽이 반일이고 어느 쪽이 초반일인 거야? 대부분의 일본 네티즌들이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이 50%를 넘는다는 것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고, 재미있는 것은 댓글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일본 언론에서 이재명 후보에 대한 기사만 쏟아내고 있다 보니까 다른 후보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는 이재명 후보의 발언이 일본에서 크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과 잘 지내고 싶다. 야당 이재명 후보 한국 대통령 선거. 이재명 후보의 일본과 잘 지내고 싶다 발언이 일본에서 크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약하자면 과거사와 독도 문제 등에 있어서는 강경하게 대응하겠지만 문화교류나 한일 협력 분야에 대해서는 매우 적극적이고 개방적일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무조건적인 반일도 무조건적인 친일도 아닌 실용적 외교를 하겠다는 자세를 보여준 것입니다. 이 발언은 일본에서 크게 화제가 됐습니다. 관련 기사에는 3,000개가 넘는 댓글이 달리며 반응이 뜨겁습니다. 관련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자유민주주의와 인권을 내건 가치 외교를 펼치면서 일본과의 관계를 극적으로 개선했다. 북한과의 공통점을 찾는 민족주의나 과거사 문제보다 지금 현재 어떤 가치를 누구와 공유하고 지켜야 하는가를 중시한 것이다. 반면 이재명 씨가 이끄는 더불어민주당은 실용주의를 내세우고 있다. 이익이 된다면 북한, 중국, 러시아와의 관계도 개선해야 한다는 것이다. 이를 액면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이재명 씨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실용적 관점에서 대일 관계를 악화시키지 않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가 말하는 실용주의가 이재명 자신과 더불어민주당의 이익을 우선시할 경우 필요시 언제든 반일로 치달을 것이다. 일본과 잘 지내고 싶다. 또 마음에도 없는 말을 일본을 뼛속까지 이용하고 싶다를 잘못 말한 거겠죠. 뭐 그래도 현 정권, 특히 총리는 믿어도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참의원 선거까지 있을지도 모르는 이 사람과의 교류가 정말 불안합니다. 역사 문제, 영토 문제에서는 잘못된 부분을 인정하지 않지만 일본과 사이좋게 지내고 싶다는 것은 모순만 두드러져 자국에서도 지지로 이어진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대만 유사시나 북러 접근 등 일본과 연계에 임해야 할 문제가 있는 가운데 한국은 지금까지의 외교 방침을 근본적으로 전환해 나가는 기로에 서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한 각오가 있는 정치인에 의해 향후 이란 관계가 형성되어 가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국 대선에 대해 일본 언론의 보도는 너무 비정상적이다. 몇몇 잡지가 이재명의 무서운 이력과 삼권 분립을 종료시키려는 야당의 말도 안 되는 법 개정 소동을 보도하고 있다. 그러나 신문은 일제히 보도하지 않는 상태다. 북한과 일본을 가르는 완충지대여야 할 나라가 민주주의를 포기하려 하고 있다. 좌우를 막론하고 이웃나라의 대사를 보도하지 않는 일본의 미디어에 공포를 느낀다. 일본의 민주주의는 생각보다 취약한 것 같다. 역사 문제와 타케시마로 대항한다면 일본과의 관계는 절대로 좋아질 수 없다. 잘도 그런 거짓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일본 정부는 시시비비하고 의연한 대응을 해주기 바란다. 적대적인 건 일본의 오해가 아니라 정답.